자, 이번에는 상속이 되냐 안 되냐 그걸 확인을 하기 위해서 한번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들 제가 이거를 그대로 여러분들한테 드릴게요. 이 다 치면 좀 시간이 걸리니까요. 그죠? 맞나요? 자, 어디 갔습니까, 여러분들이? 아, 여기 있네요. 자, 여기에다가 자, 전송했습니다. 전송했으니까요. 요거 그대로 긁어서 body 태그 안에다가 붙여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됐나요? 자, 그러면 이거를 내가 어디 갔나요? 실행창이 어디 가 버렸어? 여기 있네요. 자, 실행창을 열었을 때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맞습니까? 예. 근데 내가 여기에다가 뭐 할 건데? 한번 body 태그 안에다가 스타일을 한번 넣어 보려고 해요. 자, 한번 보죠. 자, 스타일 해서 자, 이렇게 가는데 여기에다가 나는 body에다가 <clears throat> 뭐 font family, 이거는 글꼴입니다. 그죠? 글꼴 맞나요? 그래서 돋움 이렇게 하시든 아니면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이거를 여러 개를 이렇게 우리가 선언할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뒤에 가서 하겠지만 견고딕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맞나요? 그리고 또 나눔 나눔 뭐 이렇게 해서 이거 폰트 나중에 보면 되는데요. 고딕 뭐 이런 식으로 있다. 예를 들어서. 그런데 이렇게 되면요, 여기에 앞에 웬만하면 뭐지요? 이거 키 값을 value 값을 넣을 때, value 값을 넣었을 때 공백을 포함하지 않는 경우라면 솔직히 말해서 이걸 double quotation을 안 붙여도 상관없거든요. 근데 그냥 여러분들 습관을 들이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붙이세요. 알겠죠? 그래야 여러분들이 나중에 실수를 안 합니다. 여기는 이 얘는요, 필수적으로 공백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붙여야 됩니다. 안 그러면 글자체가 인식이 안 돼요. 그래서 만약에 시스템에 여러분들이 돋움체가 없으면 그 다음에 경고딕체로 바뀌고요. 경고딕체조차도 없다. 그럼 나눔으로 가는 거예요. 이런 형태로 갑니다. 알겠죠? 예. 일단 이거는 지울게요. 자, 이렇게 글자체를, 글꼴을 이렇게 바꿨고요. 그 다음에 칼라를 뭘로 할까요? 뭐 green으로 하죠. 뭐. 아, dark green? Dark blue로 하죠. 예, dark blue 이렇게 했어요. 하면 자, 어때요? 내가 지금 body 태그에 줘보니까 어때요? 다 상속이 돼버렸죠? 맞습니까? 내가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이렇게 상속이 되더라라는 거죠. 맞나요? 뭐 예를 들어서 근데 background color, background color를 내가 예를 들어서 aqua로 줬다고 칩시다. aqua로 이렇게 줬어. 그리고 나서 실행하니까 이렇게 나오죠. 맞나요? 이거는 상속이 된 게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 그냥 상속이 된 게 아니라고요. 이해갑니까? 이건 body에서 한번 뿌린 것밖에 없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얘네들이 상속이 안 됐기 때문에 그냥 뿌려도 덮어, 이거는 위에 바탕색 위에 지금 얘네들 글자가 올라가 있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예. 자, 그래서 여기에다가 제가 이렇게 주석을 하나 달아 놓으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달아 놨는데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면 좀 적어 두시기 바랍니다. Body 태그 안에 h1 태그와 ul, li 태그가 body의 스타일을 상속받는다. 그래서 스타일 상속에서 주의할 점은 모든 속성이 상속되는 것이 아니라 부모의 배경 이미지나 배경색은 상속이 되지 않습니다. 이거 배경색, 그죠? 그리고 만약 상속이 된다면 수차례 배경 이미지나 배경색은 계속 우리가 그려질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자식 요소에서는 배경이 기본값이 투명으로 원래 지정이 되기 때문에 아까 전에 그렇게 덮어 써진 형태로 나온 거예요. 원래 디폴트가 투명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알겠습니까? 예. 요거를 좀 기억을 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됐습니까? 자, 일단 요까지 이제 요거는 상속이죠. 그 상속에 대해서 끊을게요.